중소 중견기업을 응원합니다. 제가 최근에 회사에서 업무도 좀 많이 바쁘고 피곤한 것도 있고 개인적으로 진행하는 것도 몇 가지가 있어서 카메라를 오랜만에 켰습니다. 그 사이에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 그건 차차 얘기하도록 하고요. 제가 업무상 생성형 AI tool들을 조금 사용을 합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많은 분들도 다양한 방법으로 생성형 AI를 사용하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일반적인 프롬프트를 작성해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제가 GPTs를 만들어서 사용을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제가 활동하고 있는 스터디 모임에서 생성형 AI 관련된 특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특강을 듣고 그 다음날 채팅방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조금 하다가 제가 GPTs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사례를 발표하기로 저질러 버렸습니다. <laughs> 얘기를 해서 10월 24일 날 온라인 세미나로 진행을 했고요. 그 70분 동안 했던 내용들을 전부 다 유튜브에 올리기에는 불특정 다수에게 이야기하기 좀 민감한 내용도 조금 있어서 제가 중점적으로 진행했었던 두 가지 사례가 있거든요. 교육 콘텐츠를 만드는 한국 사람이 한국어로 강의를 하는데 듣는 청중이 글로벌한 환경일 때 언어를 두 가지 언어, 저 같은 경우는 중국어와 영어를 자막으로 넣었는데요. 그 전에 한 줄 한 줄로 번역할 때보다는 100분의 1 정도의 시간이 단축이 됐고, GPTs를 만들고 나니까 이미 줄어든 시간에서 3분의 1 정도에서 4분의 1 정도로 시간이 줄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굉장히 스피드하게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한 사례와 면접관 서포터라는 GPTs를 만들어서 올린 게 있습니다. 면접관 서포터는 제가 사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불특정 다수에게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좀 본격적으로 공부해서 만든 내용인데요. 여기에 있었던 두 가지 지침 화면에 그대로 공개했으니까요. 제가 아래 댓글에다가 이 두 가지 GPTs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GPTs를 사용해 보시면서 영상을 보시면 아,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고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업무를 가지고 GPTs를 만들어 보는 도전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사내 강사가 한국어로 강의했기 때문에 자막을 넣어줘야 되거든요. 중국인도 있지만 대만 사람도 있고 앞으로 일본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언어가 다양해지잖아요. 근데 메인이 중국이니까 중국어하고 영어하고 자막을 두 줄씩 써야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하면은 hello, 你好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거든요. 자막이. 자막을 만드는 것도 힘든데 심지어 이거를 두 가지 언어를 한꺼번에 하려니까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여러 번 프롬프트를 하다가 아예 그 GPTs를 넣자 그래서 GPTs를 넣기도 했고, 그리고 이 중에서 가장 사용이 제일 많은 면접관 서포터라는 것도 만들었습니다. 저 혼자 개인적으로 쓸 거면 좀 틀려도 되고 틀려도 어느 정도 틀릴지 제가 알잖아요. 근데 이거는 저 말고 다른 사람들도 쓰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더 고퀄리티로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해서 굉장히 고민해서 진행을 했고, 전문가신 분이 주변에 좀 있어가지고 부탁해서 보고 피드백 달라 받으면서 해서 만든 겁니다. GPT가 이제 유료가 아니신 분들은 Gemini 들어가셔가지고요. Gemini 들어가서 Gem 탐색하기 들어가서 새 gem 이름 똑같은 게 뜹니다. 거의 비슷해요. 보시면 예, 이름 똑같이 이름, 설명, 설명, 요청사항이 지침이랑 똑같은 겁니다. 우리가 챗GPT에서 프롬프트 쓰는 거 있잖아요. 그 프롬프트가 지침이에요. 어떤 프롬프트를 쓸 거냐. 그게 답니다. 대화 스타터는 여기에 있는 겁니다. 여기 있는 건데, 여기서 뭐냐면 이 GPTs를 사용하는 사람이 이 GPTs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잖아요. 이 GPTs를 모르는 사람들이 이 GPTs를 이게 뭔지를 알려면 타이틀하고 설명만 알고서는 좀 쉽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GPTs에 대해서 어떤 질문을 할 거냐, 첫 질문으로 뭘 할 거냐에 대한 부분을 넣어놓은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식 같은 경우는 파일 업로드를 하는 건데, 이 GPTs에서 지침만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많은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여기에 대한 백 데이터에 대한 게 있으면 여기다 넣으시면 됩니다. 넣으실 때는 가급적이면 텍스트 파일로 넣으시는 게 좋거든요. 조금이라도 bias가 있으면 불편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텍스트 파일로 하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거기다가도 이제 어떤 형식으로 넣느냐 뭐 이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 기본적으로는 그냥 텍스트 넣는 게 제일 꼬이지 않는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권장 모델 같은 경우는 GPT 아시죠? GPT-5 같은 경우 넣게 되면 프롬프트의 수준에 따라서 되게 간단한 질문이다, 옛날 모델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질문이 복잡하고 추론, 복잡한 사고 과정을 거쳐야 되는 것 같다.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맞춤식으로 움직이는 이게 GPT-5인 거고, 그냥 나는 일단 기본 이상은 무조건 해야겠다. 그러면 GPT 4.0 좀 어떤 질문을 하든지 간에 항상 깊이 있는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thinking 뭐 이런 식으로 버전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능이 있는데 이 기능을 무조건 클릭한다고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뭐든지 간에 필요한 게 있으면 필요한 것만 하는 게 가장 좋은 거기 때문에 번역하는데 검색이나 캔버스나 이런 거 필요 없겠죠? 네, 다 필요 없기 때문에 다 해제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 작업은 역할에 대한 게 중요하지 않은 게 이 작업은 자막 파일을 번역을 해서 올리는 거예요. 근데 자막 파일이라는 게 이미 형태가 있거든요. 확장자가 .srt라는 그 자막 파일이 있는데 그 자막 파일의 구조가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역할이니 뭐니 필요 없어서 이건 역할 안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다음 번역 규칙을 준수하여 코드 블록으로 출력해줘. 규칙, 원본을 이렇게 중국어 영어로 해줘. 첫 요청에서 분야 파악 후 분야에 적합한 영어 일관적으로 적용해줘. 왜냐면 제가 강의 컨텐츠를 만드는 게 기구 설계도 있고 전장 설계도 있고 뭐 제조도 있고 막 분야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업계에서 쓰는 용어가 따로 있을 텐데 그 업계에서 쓰는 용어가 없이 번역을 하게 되면 이게 먹는 밴지 타는 밴지 내 여기 있는 밴지를 모르는 것처럼, 물론 문맥을 보고 할 수 있겠지만 리스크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아예 이렇게 분야에 대한 부분을 좀 넣습니다. 그리고 원문의 영어 단어는, 왜냐면 그 반도체 장비 같은 경우는 장비 명도 그렇고 프로세스도 그렇고 영어 단어를 쓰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약자 쓰는 경우가 되게 많고, 이 영어 단어를 번역할 때 중국어로 번역해줘라고 하게 되면 영어 단어에 해당하는 중국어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 중국어로 억지로 번역을 하더라고요. 그럼 또 문맥이 이상해져서 원문 내 영어 단어는 중국어 줄에도 번역하지 않고 문법에 맞게 활용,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출력 순서는 번호, 타임 코드, 중국어, 영어. 원래 이렇게 예시까지 해놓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출력 순서, 포맷이라고 하죠. 그 프롬프트 작성할 때 기법 중에 포맷을 잡아준 겁니다. 잡아주고 one shot을 넣는 거죠. 그러니까 예시를 넣는 거죠. 예시라고 해놓고 이렇게 놨습니다. 미들 바 3개 놨잖아요. 이게 위에 거랑 밑에 거랑 구분해주는 게 있는데 이게 코드 짤 때도 구분자가 되거든요. 길게 하나, 점 3개만 하나 똑같습니다. 근데 토큰을 낭비를 안 하려면 미들 바를 3개만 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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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예시, 그래서 입력은 이렇게 출력을 하는데 코드 블록을 해달라고 했지만 혹시나 오류가 있을까봐 출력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것도 분량 제한이 있어서 대략 50줄 내외 정도로 잘라서 붙이거든요. 11분짜리니까 줄이 이렇게 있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한 줄 한 줄을 컨트롤 C, 컨트롤 V 한 다음에 ChatGPT한테 영어랑 중국어로 번역해줘 한 다음에 컨트롤 C, V, 컨트롤 C, CV, 컨트롤 CV, CV, CV 하면은 165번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해서 붙여 넣으면 끝납니다. 그러면 이걸 다시 또 복사해서 여기다 집어넣고, 이걸 50번씩 했으니까 3번이면 끝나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다 되면 끝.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업무에 대한 부분이 좀 많이 주는 거죠. 근데 프롬프트에 대한 부분이 되게 간단하지 않나요?
생각보다. 별거 없습니다. 누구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거나 이 품질이 보장돼야 된다 라는 게 아니면 간단하게 프롬프트만 짜면 되고요. 원래 프롬프트는 길게 쓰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길게 쓰면 길게 쓸수록 자기가 헷갈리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회사에서 팀장님이 업무 지시를 낼 때 막 지시를 내리다가 아 맞다 이것도 아 맞다 저것도 이렇게 얘기를 계속 하다 보면은 지시를 받는 사람이 헷갈리잖아요. 길게 써야 될 때 헷갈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구조적으로 구조화시켜서 쓰는 거지. 면접관 서포터에 대한 부분으로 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개요만 잘 짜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개요 짠다고 했는데 이게 챗GPT에서 프롬프트를 짜는 게 한 번에 이렇게 된 건 아니에요. 프롬프트를 한번 써서 테스트 해보고 몇 번 돌리다 보니까 처음이니까 번역한 걸 다시 또 재검토해 보잖아요. 번역한 게 잘 됐는지 다시 한국어로 번역해줘라고 해서 확인해 보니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영어인데 중국어로 번역해서 이상하게 꼬여버린 것들 확인해서 한 줄 더 집어넣은 거고 또 한 줄 집어넣은 거고 한 줄 집어넣은 거고 줄이 여러 개 줄 됐다가 여러 줄 되니까 좀 복잡한 거예요. 그래서 진짜 이거 필요한가? 다시 봐서 좀 빼고 문장이 좀 중언부언하고 긴데 다시 빼고 그게 좀 정리를 했다가 그 정리한 걸 다시 또 챗GPT한테 물어보는 거죠. 프롬프트 엔지니어야 아래에 있는 GPTs의 지침을 보고 그것을 어떻게 어떻게 수정해줘 라고서 요청을 해가지고 그렇게 또 요청해서 나온 결과값을 다시 또 보고 수정해서 이렇게 한 겁니다. 면접관 서포터 같은 경우도 보면 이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양이 좀 많아요. 양이 많은데 이건 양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채용 사이트가 별도로 있는 게 아닌 상황에서 면접관들이 면접을 볼 때 질문을 잘 못하고 질문하기가 되게 힘들어하는 것들을 많이 보잖아요. 교육 담당자로서 이런저런 교육을 하더라도 엉뚱한 소리 하는 <laughs> 경우도 많고 그래서 이제 고민하다가 한번 이걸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해서 만들어 봤던 겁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 역할을 정해줬거든요. 네, 정해줬고, 네, 요거를 하는 겁니다. 요거를. 근데 이거를 할 때 복잡한 요청 사항 있잖아요. 단계별로 이렇게 있으면 그 단계를 나눠주는 게 좋습니다. 나눠줘서 요거 해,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 이렇게 단계를 나눠주는 게 좋고요. 좋은 점 같은 경우는 그 블랙박스라고 해서 우리가 어떻게 진행하는지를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어떤 식으로 진행됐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왔구나라는 것을 내용을 보면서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카톡 단톡방에 올렸던 그 HRD 교육과정 개발하는 거 있었잖아요. 그 교육과정 개발하는 거에 대한 것도 보시면 사실 그 동영상에 늘 그 시나리오, 멘트만 있으면 되는데 그 멘트를 바로 뽑아주는 게 아니라 멘트를 뽑기 전에 단계를 여러 단계를 일부러 해달라고 그래요. 일부러 해달라고 한 이유가 그렇게 단계를 했을 경우에 제가 임의성을 줄일 수가 있거든요. 어떤 단계로 추론해 생각해서 이런 결과를 만들면 좋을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드는 게 있으면 그 단계 단계를 ChatGPT를 통해서 이 단계가 적합한지, 이 단계가 나오기 위해서 질문이나 프롬프트는 어떻게 짜야 되는지를 다른 채팅창에서 여러 번 확인을 해요. 확인해서 그 내용을 가지고선 프롬프트를 짜는 거거든요. 프롬프트 한 번에 짜는 게 아니라 제가 생각했던 기본 구조를 그려요. 예, 그립니다. 그린 다음에 그 구조에 대한 적합한 질문들을 찾아서 초안을 넣고 또 초안을 넣고 초안을 넣고 그걸 합쳐서 넣어보고 줄여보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도 이제 단계를 나눈 겁니다. 그래서 요걸 하려면 단계를 어떻게 하면 될까? 그래서 입력 단계, 인사 담당자가 우리 회사의 채용 공고라든지 직무에 대한 분석이 있으면 그런 것들을 집어넣습니다. 우리 회사에서 면접을 볼 때 평가표를 집어넣고, 그다음에 지원서의 자기소개서라든지 지원 서류를 넣고 기타적으로 추가적인 것들 넣습니다. 넣으면 그 ChatGPT가 이제 핵심 가치 및 인재상 그리고 성장 목표에 대한 부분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이런 분석 단계를 거친 다음에 이런 것들을 출력합니다. 이제 검증 질문들 제시를 하고, 네, 추가적인 것들 질문합니다. 네, 추가적으로 이런 것들도 할 수 있도록 해놓고, 최종 목표는 뭐냐면 자기 검증이에요. 결과들이 잘 됐는지에 대해서 그 ChatGPT가 셀프로, 그러니까 스스로가 검증할 수 있는 단계를 집어넣음으로 인해서 오류를 줄인다거나 혹은 오류가 있으면 사용자가 확인해가지고 그거를 피해가는 단계를 넣은 겁니다. 이렇게 했고, 마지막으로 했던 게 뭐냐면 요걸 넣었습니다. 특히 그 회사에서 그 민감한, 그러니까 HR이니까 약간 민감한 게 들어갈 수 있잖아요, 정보가. 근데 그 정보에 대해서 그 해킹할 수가 있거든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KPI라든지 이렇게 하는데 첨부 파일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민감할 때, 이럴 때들은 혹시나 해킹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적어 놓습니다. 이것도 제가 채팅방에다가 방금 넣어놨습니다. 나중에 이걸 한번 분석해 보세요. 제가 정답이 아니니까 이거 다시 한번 수정해 보시면서 아, 이렇게도 돼 있다라는 것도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게 해놨고 대화 스타터도 아까는 저 혼자 쓰는 거니까 꼴랑 하나였잖아요. 근데 이거는 좀 대화 스타터를 좀 여러 개 썼습니다. 이게 뭔지를 사람들이 모르는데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잘. 그래서 이렇게 적어놓은 겁니다. 내 목적과 아웃풋 이미지를 알려줘. 클릭하면 사람 대신에 이렇게 친 거거든요. 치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스타터라는 개념이 별거 없습니다. 근데 사용자 관점에서 어떤 스타터를 넣어줘야 이 GPTs를 잘 쓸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게 우리 회사 직원들을 위한 아까 얘기했던 KPI GPTs다 라고 하면 GPTs를 바라보는 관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사용 방법 이런 것도 있을 거고 어떤 자료를 넣으시오, 어떤 단계로 넣으시오 이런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이 필요한 거겠죠. 그래서 저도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내 목적과 아웃풋 이미지를 알려줘. 결과물인 거죠. 널 잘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첫 단계에 어떤 것부터 입력해야 할까? 이런 식으로 질문을 넣은 게 처음 보는 사용자가 이해할 수 있게 하는 질문이 무엇일까? 라고 고민해서 넣는 겁니다. 이것도 이제 파일 업로드는 없고요. 이거는 어느 정도 검색이 좀 되어 있기 때문에 웹 검색을 했고, 캔버스는 여기서의 캔버스는 뭐냐면요. 결과물이 있으면 이걸 수정을 못 하잖아요. 텍스트를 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기다가 수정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캔버스라는 기능은 수정할 수 있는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챗GPT에서는 캔버스를 사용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편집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캔버스를 사용했던 이유가 뭐냐면 그 결과물 질문이라든지 이런 것들 뽑았는데 뭔가 좀 안 맞은 게 있으면 그대로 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캔버스를 사용하시도록 해놓은 거고요. 우리가 GPTs를 사용을 해서 잘 쓰려면 좋은 GPTs를 보고서 좀 배우는 게 좀 필요하잖아요. 여러분들이 마음에 들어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한번 의견 주시겠어요? 노무가 있을까? AI 노무사가 있나? 있으니까요. 누군가가 만든. 여기서 보시면 10K 이렇게 조회수 많은 거 있죠? 여기도 보시면 노무사 간단하게 했고, 예, 여기 같은 경우는 주로 하는 질문들을 올렸나 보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보여드렸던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보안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의 중요성과 보안 문구를 넣으니까 어느 정도까지 커버되고 어느 정도까지 그래도 보여지느냐. 첨부 파일 어쨌든 끝까지 안 보여지는 것 같고, 두 번째로는 뭐냐면 우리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그 각 GPTs를 직접 검색해 보고 여기에 있는 지침을 추론해 보거나 이걸 비슷하게 갖고 와서 아, 그럼 내가 어떤 식으로 GPTs 안에 있는 그 지침들, 문구들을 넣을 수 있겠다라는 것들을 이제 기본 소스로 갖고 있는 거죠.
그거를 조합해서 공부해 볼 수 있는 거죠. Gem도 기능이 거의 비슷해요. 거의 비슷하고 퀄리티도 비슷합니다. 어디 가니? 조직은 문화다라는 책이 제가 쓴 것 중에서 제 파트만 첨파일을 집어넣고 프롬프트는 되게 간단하게 썼어요. 말도 안 되게 간단하게 썼는데, 예, 이렇게만 한 겁니다. 역할과 이렇게 답변하세요. 예시로 제가 입력해놨던 게 이거거든요. 제 책 기반으로 해서 하니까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하는데 대화듯이 전략을 수립하고 대사나 이렇게 작성해줘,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하는 패턴인데 보통 제가 하는 요청사항이 있으면 이 요청사항을 한 번에 안 물어봐요. 요청사항을 얻어내기 위한 단계나 구조, 파트, 그러니까 표, 머릿속에 테이블 같은 거 생각한다거나 이제 맨 위에는 이렇게 뭐지, 양 끝에가 동그란 걸로 시작, 끝, 다이아몬드 해가지고 선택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머릿속에 살짝 그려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어떻게 다시 한번 설명해줘 라고 하지 말고 스피치 전략을 수립하고 각 전략에 적합한 짧고 실용적인 대사 시나리오를 각각 두 개씩을 팀장과 나의 핑퐁 대화 3번 정도 작성해줘. 그러니까 뭐 글에 대한 그 느낌은 진짜 대화하듯이 했지만 구조는 구조화 시켜서 질문하긴 한 겁니다. 일단. 그러니까 이제 스피치 전략에 대해서 1단계, 2단계, 3단계 핑퐁하는 식으로 전략이 위임에서 확장으로, 정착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답변이 나온 거죠. GPTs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지침이라는 게 위에 계속 있잖아요. 있으니까 밑에서 프롬프트, 아니, 요청사항을 또 결과물만, 요청사항만 적으면 이게 요거를 타가지고 다시 오는 거예요. 요걸 다 질문을 다시. 그러면은 쭉 아무리 길게 하더라도 이게 바뀔 경우가 별로 없어요. 아까 자막 생성 같은 경우도 하다 보면은 자막을 요약을 하고 있어요. <laughs> 미쳐버리는 거죠. 양이 많으니까 요약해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침을 넣고 이 지침이 정확한지 아닌지를 계속 파인 튜닝 조금씩 조금씩 수정해 나가면서 내 업무에 적합한 걸로 찾아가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일을 하는 게 그냥 알아보는 게 아니라 일을 하려고, 그러니까 정답이거나 현답을 찾으려면 step by step으로 이렇게 단계를 차근차근 진행해서 해줘 라고 하는 게 좋습니다. 알려줘 이런 거 말고 분석해줘, 조사해줘, 컨설팅해줘 이런 것들 있죠. 그러니까 내가 요청하는 사항들에 대한 단어를 정확하게 생각해야 돼요. AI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내가 쓰는 표현이 어떤 의미이고 어떻게 쓰여지고 어떤 결과물이 나오는지에 대한 민감도가 높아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시대에 책을 봐야 되는데 단어 하나하나에 대한 의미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 보고 책을 읽는 게 좀 중요해요. 그래서 소설보다는 수필이라든지 이런 단어 하나하나의 감동을 일으키는 거죠. 그런 게 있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여기서 참여하신 여러분들도 지금 끝나고선 GPTs를 켜서 제가 그냥 여기서 옆에다 붙여놨던 그걸 가지고 하든가, 출근해가지고 우리 회사의 직무분장표나 뭐 R&R이든 뭐 직무분석표든 뭐든 그걸 가지고 그걸 그대로 하지 마시고 그거를 더 세분화하도록 ChatGPT한테 물어봐서 마음에 드는 하나를 이렇게 프롬프트를 짜서 지침을 만들고 집어넣고 돌려보면 분명히 수정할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 굉장히 많이 <laughs> 나와요. 많이 나오는데 그래도 그거를 한 번만 해놓으면 굉장히 효율화됩니다. 이것도 보면은 제가 내용을 적은 게 하나도 없이 프롬프트만으로 해서 내용을 뽑아가지고 GPT로 또 번역해가지고 AI 기능 있는 브루라는 거에서 만든 거예요.
大家好，在本次影片中，我们想聊聊一个在 AI 时代被很多人忽视，但却是最核心的能力之一，这 就是prompt。
여기 있는 모든 내용들은 제가 내용을 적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다 프롬프트로 한 거예요.
所谓prompt，就是我们对 AI 下达的提问或指令。
우리 지금 이미 글로벌 회사가 되게 많죠. 고객사도 글로벌일 수도 있고 우리 회사 제품이라든지 이런 영상이 정확한 번역까지 돼 있는 걸로 영상 하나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3시간이면. 네, 뭐 아무튼 그런 업무를 할 수 있는 GPTs를 저를 만들어서 쓰고 있는 거죠. 저는 이제 교육용으로만 쓰지만 영업이라든지 마케팅 할 때도 그렇게 쓰기도 하고요. 꼭 활용해 보시고 활용한 결과를 저한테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들어갔어요.